휴대폰을 몇 번이나 초기화하고 어, 휴대폰을 던지고 온갖 짓을 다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지털 포렌식을 하니까 영상이 모두 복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하는사이 김정현 변호사입니다. 어, 요즘은 휴대폰으로 웬만한 것들을 다 할 수 있죠. 어, 전화나 카톡처럼 단순한 소통뿐만 아니라 금융거래도 전부 휴대폰으로 하다 보니까 휴대폰을 분실하면 정말 난리가 납니다. 어, 사진이나 카톡 대화처럼 사생활에 관한 정보도 전부 휴대폰에 들어있고, 휴대폰으로 업무를 하는 분들도 많아지면서 이 작은 휴대폰에 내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뉴스를 통해서 흔히 보셨겠지만 문제가 생겼다고 하면 수사기관에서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전부 압수해서 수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단순히 업무 자료나 친구들과 대화한 내용이나 여자친구와 같이 찍은 사진 정도의 문제가 없, 없겠지만 문제는 거기에 불법 촬영물이나 다른 범죄와 관련된 증거 자료가 있는 경우가 문제가 됩니다. 어, 이처럼 내 전자기기에는 나의 모든 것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압수당하면 내 모든 것이 해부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지털 포렌식은 사람이 죽으면 부검을 해서 조사를 하듯 전자기기를 부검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자기기를 부검해서 그 안에 사진과 동영상, 문자, 문서, 접속 기록 등 어떤 정보가 있는지를 탐색해서 증거로 쓰는 과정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상담하다 보면 의뢰인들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어, 저 휴대폰에 사진 전부 지우고 초기화 했는데 복구되나요? 어, 카톡도 탈퇴하고 문자도 전부 지웠는데 포렌식하면 나오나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복원 기술이 좋아져서 요, 요즘은 복구되는 경우가 더 많지만 무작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기종으로 와서 보안 프로그램이 강화될수록, 그리고 자료가 저장된 시점이 오래되어 덮어쓰기가 많아질수록 복원이 잘 되지는 않는 편입니다. 다만 자료 복원의 가능성과 범위는 사실상 무작위에 가깝기 때문에 이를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아주 최근에 찍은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복원이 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던 반면에 수년 전에 촬영한 영상인데도 복원이 된 경우가 있었고, 사진은 복구가 됐는데 영상이 복구되지 않은 경우가 있었고, 오히려 예전 자료는 복원이 됐는데 최근 자료는 복원이 되지 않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예전 의뢰인 중에서 불법 촬영물을 다운받았다가 삭제를 했는데 혹시 경찰에서 연락이 올까봐 휴대폰을 몇 번이나 초기화하고 어, 휴대폰을 던지고 온갖 짓을 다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지털 포렌식을 하니까 영상이 모두 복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의뢰인이 실제 다운로드 받은 영상은 열 개가 넘었지만 복구된 것은 한 절반밖에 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처럼 초기화를 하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이 복구가 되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건에서는 문자 메시지를 복구하려고 했는데 삼 년 전 문자 내용은 복구가 됐는데 오히려 최근 한 달 전 문자는 복구가 되지 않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자료가 복원될 것인지는 사실상 예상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고, 사설 포렌식 업체에 휴대폰을 맡긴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동일하게 결과가 나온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사설 업체를 통해 예상하는 것도 사실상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디지털 포렌식은 내가 사설 업체에 돈을 주고 맡겨서 개인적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수사기관에서 영장을 받아서 내 전자기기를 압수해 간 다음에 강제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사설업체보다는 경찰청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서 정식으로 포렌식한 것이 더 복구가 잘 된다는 말도 있는데 비교를 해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한테 유리한 증거가 있는데 이미 지워진 경우라면 꼭 실력 있는 사설업체에서 복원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저 역시도 제가 주로 연계해서 사용하는 업체가 따로 있고 이를 의뢰인들에게 소개해드리곤 합니다. 예컨대 제가 예전에 아동학대 중상해 사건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경찰에서는 의뢰인의 혐의를 확신하고 법원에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은 아동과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자신한테 아주 중요한 유리한 증거 자료였는데 이를 이미 삭제해서 제가 소개해준 업체에 가서 복원 작업을 통해서 다행히 자료를 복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카카오톡 복원 자료를 법원의 주요 증거 자료로 제출을 해서 결국에는 의뢰인은 구속을 피하고 자신의 억울함을 풀 수가 있었습니다. 포렌식 절차는 크게 두 단계로 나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imaging 절차이고 두 번째는 선별 절차입니다. imaging 절차는 단순히 자료를 기기에서 추출하는 기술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굳이 참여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 담당 수사관과 추출된 자료를 증거자료로 선별하는 선별 절차에는 반드시 참여해서 범죄 혐의와 관련 없는 자료는 제외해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일단 휴대폰을 압수당하면 경찰청 디지털 포렌식 센터에서 그 안에 있는 자료들을 전부 추출해서 담당 수사관에게 보냅니다. 그러면 담당 수사관이 피의자나 변호인을 불러서 그 자료를 하나하나 같이 보면서 영장에 기재된 혐의와 관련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사건으로 지하철 경찰대에서 선별 작업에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추출된 사진이 한 열한 장 정도가 나왔는데 제가 이, 사, 이 사진은 혐의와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제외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당시에 무려 일곱 장을 제외하고 네 장만이 증거자료로 사용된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라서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 변호인의 참여권을 보장하지 않는다면 해당 증거자료는 위법 수집 증거이기 때문에 나중에 재판에서 쓸 수가 없게 되는데요. 이때 위법 수집 증거라는 점을 주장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선별 절차에 참석해서 어, 절차가 제대로 진행되는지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어, 자, 정리하면 디지털 포렌식 절차를 통해서 자료가 복, 복원되는 것은 휴대폰 기종, 그리고 자료가 저장된 시점, 휴대폰 초기화 여부 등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사실상 무작위에 가깝다. 따라서 사설 포렌식 업체를 통해서 미리 복구 여부를 파악하는 것이 좋고, 유리한 증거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사전에 확보를 해야 합니다. 범죄 혐의와 관련 있는 자료들만 선별하고 참여권을 보장하는, 보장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위법 수집 증거로서 증거 능력을 부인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자료 선별 절차에는 참여하는 것이 좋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